안녕하세요, 춘봉TV입니다. 배달대행 초보 컨텐츠, 야간이 좋을까 오전이 좋을까, 좋은 시간대는 어떨까에 대해서 오늘은 간략하게 팩트있게 설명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배달의 시대라고 할 만큼 정말 이슈되고 있는 게 배달업계인데요. 그만큼 초보 기사님들이 많이 지원하고 있습니다. 근데 전업 기사도 있을 거고 프리기사도 있을 건데 오늘 시간을 잘 짜서 하는 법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. 영상 잘 보시고 시간을 잘 짜셔서 돈 좀 벌어가셨으면 하는 마음입니다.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배달대행은 기사가 없으면 비수기지 딱히 비수기는 없습니다. 비 올 때만 비수기, 눈 올 때만 비수기입니다. 그러면은 지금 하나 나중에 하나, 어차피 돈 안 벌린다고 찡찡거리시는 분들 빼고는 열심히 하실 생각이 있으시면 딱 한 달만 버티시면 어느 정도 수입이 되실 거예요. 물론 사람마다 다르지만요, 이 영상만 보시면은 조금이라도 더 벌어가실 수 있을 겁니다. 그 중에서 시간 타임을 어떻게 하느냐가 문제인데, 보통 전업 하시는 분들은 점심때 나와서 오후 피크타임 끝나고까지 하시는 게 뭐 대부분이시지만, 이것도 시간을 잘 짜면서 하시는 게 좋고, 특히 부업으로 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이 더 흥미로울 겁니다. 틈새 시장이 있는 피크타임을 빼고도 충분히 시간 짬내서 하시면 되고요. 그러면은 거두절미하고 시작하겠습니다. 일단 먼저 오전이 좋은가 야간이 좋은가라는 답변부터 해드려야 되는데, 이거는 뭐 딱히 간단하게 말씀드려서 내가 그냥 밤에 더 활동적이시고 어, 늦게 자도 그렇게 피곤하지 않다 하시면 하시면 됩니다. 근데 아침형 인간, 뭐 아침에 칼같이 일어나고 일찍 자고 이렇게 규칙적으로 생활하시는 분들은요, 야간이 정말 힘들어요. 그래서 악착같이 버티고 하신다 하더라도 어려우니까 어느 정도 야간에 적응이 되신 분들을 추천드리고요. 밤이 좋은 게 차도 없고 여름에는 시원하고 경쟁자가 많이 없고 야간 할증까지 붙다 보니까 콜이 없더라도 적은 콜량으로 오전보다 더 많은 수입을 낼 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 솔직히 말해서 정말 부지런하게 악바리로 살아가시는 분들은 본업이 끝나고 새벽에 잠깐 세 시간 나와서 타시는 분들이 있는데, 그렇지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 야간 성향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릴게요. 자, 기본적으로 저녁 타임에 당연히 손님들은 배달을 시켜 먹는 게 당연하겠지만, 야간은 뭐 물론 기사가 없어서도 있지만 가게 문이 닫히기 한 두 시간 전부터가 상당히 많이 콜이 뜹니다. 그때만 반짝 타도 뻥 뚫린 도로에서 장거리 단거리 할 거 없이 쭉 타주면서 세 시간 정도 하시면은요, 시급 만 이천 원 이상은 무조건 뽑아 가시고요. 더 숙달되시면 더 많이 뽑아 가실 수 있습니다. 무시 못하는 금액이에요. 반짝 세 시간 타서 삼만 원, 삼만 육천 원을 번다? 근데 기름값 빼고 한 달 이십일만 타도 육십만 원입니다. 담배 하루 한 갑에 밥값까지 벌 수 있는 금액이에요. 특히 배달대행은 야간 기사님들은 항상 소중하게 생각합니다. 인원이 많이 없거든요. 반짝 잠깐 세 시간, 네 시간 탄다고 해도 환영할 거예요. 물론 배달대행마다 새벽콜이 많고 적고가 다르지만 확실한 건 잠깐 시간 쪽에서 밤이 편하신 분들이나 돈을 좀 세이브하고 싶으신 분들이나 아들, 딸 치킨이라도 사주고 싶은 분들은 정말 좋은 시간대입니다. 전업으로 생각하신다면 가장 좋은 타임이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틈새 공략을 하셔야 됩니다. 기사님들이 밥 먹는 타이밍, 쉬는 타이밍 놓치지 말고 타시고 시간 분배를 잘 하시면 기사 많고 콜 적다고 하는 이 시점에서 그나마 좋은 결과를 얻을 겁니다. 그래서 풀타임으로 안 쉬고 하시는 분들 제외하고 뭐 전투콜과 느린 클릭과 배달로 고민하시는 초보분들은요, 틈새를 노리셔서 기사님들이 없는 이른 아침 오픈조, 뭐 저희 기준은 오전 아홉 시인데요, 이 시간대를 노리셔도 되고 오후 두 시에서 네 시 이 시간에만 잘 노리셔도 어느 정도 수입이 상승할 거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당연히 피크타임은 놓치지 않고 타셔야겠지만요, 야간은 한번 피크타임이 지나면 잠잠해지는데 어, 콜 없네 하고 들어가지 마시고 늦게 식사하는 열 시에서 열두 시 사이에 잠깐의 살짝 피크타임이 또 있습니다. 기사님들도 많이 퇴근하시는 시간이고 주문량도 제법 있는 시간대입니다. 이때 많이 타두셔도 좋고, 아까 말씀드린 마감 끝나기 두 시간 전부터 한 번 또 콜량이 괜찮습니다. 물론 아침부터 새벽까지 타시라는 건 아니고요. 좀 더 효과적인 방법을 말씀드리면서 시간을 분배해서 하시면 좋다 이 말씀입니다. 똑같은 시간대, 똑같은 휴식, 똑같은 식사 시간대라면 당연히 초보님들은 벌기 어려우실 수 있어요. 다시 말씀드리지만 틈새 시간을 노리십시오. 물론 가능한 적응하기 쉬운 시간대를 잡아서 하시는 게 좋고요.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이른 아침 오픈 시간 기사 없어서 틈새 노릴 수 있고, 다들 밥 먹고 쉬는 시간대를 맞추셔서 그때 콜을 따시고 나중에 짬날 때 살짝 예, 식사하시면 되고요. 저녁 피크타임이 끝나고 열 시부터 살짝 콜량이 많아지는 타이밍을 노리시고 마감 두 시간 전에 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피크타임은 당연히 타셔야 되지만 피크타임은 오전 열한 시 삼십 분부터 오후 두 시, 그리고 오후 여섯 시부터 아홉 시 정도입니다. 이 정도만 잘 아시고 계신다면은 경쟁이 굉장히 심한 때에 조금이라도 더 벌어가실 수 있을 거예요. 오늘도 초보분들 화이팅 하시고요. 돈 되는 일이라고 말씀드리긴 어렵지만 적게 벌어가는 일도 아니라는 것도 염두에 두셨으면 좋고요. 야간에는 차 없을 때 큰 사고가 날 수 있는 위험이 있으니 안전운전 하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